안녕하세요. 요 근래에 변동폭이 아주 좋아서 매매하기 정말 좋은 장입니다. 오 분봉 단타도 할 수 있을 만큼 정말 변동폭이 좋은데요. 이걸 잘 활용하면은 이 기간 내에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겠지만 어, 내가 매매를 잘 못하는데 그냥 무작정 들어가면은 잘못 휩쓸려서 잦은 손절이나 청산이 나가기도 쉬운 그런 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지금 캔들이 머물고 있는 위치 자체가 주봉 채널의 거의 하단부, 하단부에서 지금 들락날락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큰 채널 안에서 계속 작은 채널을 만들어가면서 channeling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시장이 변동폭은 좋지만 좀 어, 초보분들에게는 많이 어려운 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근래 계속 보여드리는 이 parallel 채널 활용하는 법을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 그리고 캔들 패턴이 원하는 모양으로 완성되지 않았을 때, 그럴 때는 제가 어떤 식으로 포지션을 운영하는지 어, 제 지난 매매 내역을 복귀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쪽 자리에서 제가 롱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여기서 롱 포지션을 진입한 근거는 뭐냐? 무조건 이 상승 채널이 있다고 해서 진입한 것은 아니고요. 이 상승 채널 움직임이 있었지만 그 사이에 캔들 패턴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이 패턴을 보고 저는 롱 포지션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 내용도 제 텔레그램 관점 공유방에 선 관점으로 남긴 내용입니다. 일월 사일 아홉 시고요. 이쪽에서 제가 롱 포지션을 관점 공유방에 남겼는데 네 번째 나온 아래꼬리 양봉 보이시나요? 캔들이 만약에 음전에서 아래로 꼭 쳤으면은 저는 여기서 롱을 보지 않았을 겁니다. 관망을 하거나 숏 포지션에 들어갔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는 보통 이런 모양에서는 음봉이 나오기 좋은 자리인데 이렇게 말아 올려서 아래꼬리 양봉을 만든 걸 보고 어, 롱 포지션에 들어가야겠다고 일단 일 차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진입 근거가 하나 더 있어요. 한 시간 봉에서 이렇게 완성된 캔들이 네 시간 봉에서 장악형 캔들, 이것도 상승 패턴입니다. 윗꼬리 음봉, 그리고 그 음봉을 덮는 양봉 마감, 이걸 활용해서 포지션에 저는 진입을 해서 수익을 받고, 이후에 제가 생각한 설정값보다 제가 생각했던 설정값은 음봉 캔들의 고점을 넘기는 상승, 한 이 정도 상승을 봤는데 이거보다 가격이 더 올랐어요. 이때 저는 물량을 한번 팔고 나온 다음에 진입했던 물량의 절반만 더 들어가서 롱 포지션으로 수익을 총 두 번 봤습니다. 십칠 번, 그 다음에 이십칠, 이십칠 퍼센트 한 번, 이렇게 두 번 롱 수익을 보고 그 다음에 바로 또 숏으로 스위칭해요. 숏이 상당히 아까운데요. 저도 이렇게 길게 빠질 줄은 몰랐거든요. 딱 최고점에서 숏 스위칭까지 완벽하게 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네 시간봉 하락 채널 더하기 사십사 점 이 케이 주요 지지 저항 근거로 진입한 숏이었다. 자, 이 숏 스위칭한 관점도 미리 선관점으로 남겼어요. 정확히 이 고점에서 숏을 진입했습니다.
여기서도 보면은 십오 분봉하고 제가 한 시간봉 캔들 패턴을 같이 활용했는데요. 이 한 시간봉에서 여기는 이렇게 두 구간을 봐야 됩니다. 윗, 윗꼬리가 아주 긴 양봉, 그리고 그 양봉을 올라타는 작은 양봉이 나왔죠. 자, 여기서 이 캔들이 상승형 패턴이 되려면은 이 두 번째 나온 양봉이 거의 이만큼, 이 정도까지 올라와서 몸통을 꽉 채운 채로 마감을 했으면은 상승 패턴으로 보고 저는 추가 롱 포지션 진입을 했을 겁니다. 한 이쯤 올라오거나 아니면 이렇게 넘겨서 몸통을 채운 채로 마감하면은 두 개의 모양은 상승 패턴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몸통을 채우지도 않았고 지금 두 번째 나온 캔들 보시면은 윗꼬리가 남아있죠. 그리고 또 상승분이 많이 올라오지도 못했어요. 아, 이, 이 마감을 보고 이후에 이, 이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좀 하락이 나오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 시간 봉에서 이제 진입 타점을 잡기 위해 더 낮은 프레임으로 내려갔습니다. 여기 내려가서 여기서 제가 숏을 들어가는데요. 자, 숏을 들어가는 근거가 십오 분봉에도 있습니다. 우선 한 시간 봉에서 어, 이거는 하락할 가능성이 보이는 캔들로 마감이 됐다는 걸 인지하고 이제 낮은 프레임에서 포지션을 잡기 위해 십오 분봉을 보는데, 자, 이 윗꼬리 음봉 다음에 만약에 여기도 양봉이 위로 타고 올라오면 하나의 상승형 캔들 패턴이 되는데, 양봉이 올라오지 못하고 이렇게 아랫꼬리를 만든 음봉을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모양, 윗꼬리 음봉 그리고 아랫꼬리 음봉, 이 두 개의 모양이 하락형 캔들 패턴입니다. 자, 이 캔들 패턴을 근거로 저는 숏을 진입했는데 <clears throat> 수익을 크게 먹지 못했어요. 여기서 한번 짧게 끊고 나왔습니다. 이후에 가격이 정말 크게 빠졌는데 아마 이것까지 끝까지 다 먹었으면은 롱으로 먹은 수익보다 훨씬 많은 수익을 챙길 수 있었겠죠. 근데 저는 여기서 나오고 나서는 <clears throat> 다시 좀 숏에 재진입하기에 명확한 관점이 서질 않아서 관망을 하고 있다가 이후에 이쪽 구간에서 숏을 진입했다가 한번 물렸었습니다. <clears throat> 물린 것도 다시 이런 구간에서 물타기를 해서 손절 없이 운영을 잘 했어요. 제가 매매하다 어, 손절 없이 운영하고 여기도 숏 한 번 더라는 관점 남기고 이 하락분 다 먹었습니다. 자, 이 하락분을 먹을 때 중요한 게 있어요. 지금 저도 매매를 하다가 이 구간에서 두 번 정도 물렸거든요. 두 번. 하지만 물타기, 어, 손절보다는 좀 물타기를 해서 빠져나오기 엄청 좋은 구간인 게 channeling이 명확하고 또 지금 박스권 형태를 그리면서 일정 구간 안에서 이렇게 횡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지 저항 그리고 channeling이 추세가 명확할 때는 어, 추가 매수를 주요 지지저항 구간과 추세가 맞닿는 그런 구간들에서 하면 꽤나 의미 있게 내 평단 관리를 해서 손절 없이 좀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냥 아무 때나 하면 안 되고요. 꼭 중요한 지지저항 구간이나 아니면 내 눈에 보이는 명확한 캔들 패턴이 있을 때 확실한 관점과 근거를 가지고 추가 매수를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이 선물 시장에서는 청산당하기 쉽습니다. 자, 그리고 음, 저도 또 관점 공유방에 남긴 내용인데, 이 구간에서 좀 페이크 무빙도 많고 어려운 부분이 있을 때는 저도 그냥 관망을 합니다. 관망을 하다가 하루에 한 두세 번 포지션 들어가서 잘 먹어서 수익 내면은 그걸로 만족하면 돼요. 항상 뭐 오늘은 얼마 벌어야지, 내일은 얼마 벌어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매매하면은 매매가 무조건 꼬이게 돼 있습니다. 그냥 그날 그날 시장 상황에 맞게, 또 그리고 내가 보이는 만큼 수익을 보면은 거기서 끝을 내고, 또 잘 모르겠을 때는 억지로 포지션을 진입하려고 하지 말고 차트를 천천히 보면서 관망을 해보세요. 만약에 그게 지겹다, 그럼 그 시간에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야 이후에 좋은 구간이 나왔을 때 내가 수익을 올려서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지금 이천이십사 년 손실복구 프로젝트 문의 주신 분들이 많, 어, 생각보다 꽤 많이 연락이 오고 있는데, 일단 그 중에 두 분 제가 선정을 했고요. 이제 세 자리 남았습니다. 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